혈압약을 먹고 있거나 이제 막 먹기 시작한 사람들은 자신의 몸에 나타나는 변화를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는 혈압약 부작용인데 그게 부작용인지 모르고 있는 경우도 많고 그렇게 생긴 부작용으로 생명까지 위태로워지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고혈압 환자들이 호소하는 부작용으로는 운동능력 부진, 우울증, 불면증, 피로, 두통, 어지럼증, 소화불량, 발목이 부어오르거나 심장 두근거림, 팔다리의 저림, 성욕저하, 갈증, 잦은 감기와 한 번 걸리면 잘 낫지 않는다 등이 있는데요. 여성들에게서는 우울증, 불면증, 심장 두근거림, 불안감 등이 많이 나타나고요. 남자들의 경우에는 발기장애, 성욕감퇴, 빈뇨, 의욕상실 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냥 신체가 느끼는 정도일 뿐이고요. 실제로는 몸속에서 아주 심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고혈압제를 복용 중에 계신다면 약봉투에 어떤 혈압약인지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칼슘 길항제 혈압약은 혈관의 탄력과 심장의 근력을 약화시키는 대표적인 혈압약입니다. 심장의 근력이 약해지면 당연히 운동 능력이 떨어지겠죠. 또 심장이 약해 혈액을 온몸으로 순환시키지 못하니 멀리 떨어져 있는 팔다리가 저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뇨제도 많이 쓰이는데요. 이뇨제는 신장에 작용해서 나트륨과 수분 배설을 촉진하고 혈액량 자체를 줄임으로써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그 결과 장기간 복용하면 신장 기능이 약해지고 탈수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또 다른 부작용으로는 가벼운 두통, 혈당 수치와 요산 수치 상승, 근육 약화와 칼륨 수치 저하로 인한 경련 등입니다. 뿐만 아니라 칼륨과 마그네슘, 칼슘 손실을 유발하고 심부전, 치매, 중풍을 불러올 위험이 있습니다. 녹내장도 치명적인 부작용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베타 차단제인데요. 고령자의 암으로 인한 사망 원인 중 하나이고 기억 기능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베타 차단제를 장기적으로 복용하면 운동 능력, 심장 박동이 약해지고 느려지기 때문에 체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심박출량이 감소되면서 손과 발, 두뇌에 충분한 혈액과 산소가 공급되기 어려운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베타 차단제는요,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상당히 높이기도 하는데요. 콜레스테롤 수치에 민감한 사람은 고혈압 상태가 지속되면 고지혈증, 동맥경화, 심근경색이 함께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또 알파 차단제가 있는데요. 알파 차단제는 혈관을 구성하는 근육에 아드레날린 수용체를 차단해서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떨어뜨립니다. 아드레날린은 혈관을 수축함으로써 혈압을 높이는 역할을 하는데요. 부작용으로는 심장이 빨리 뛰거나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 어지럼증, 현기증, 갈증, 입술 마름, 안구충혈, 안면 홍조, 심계항진, 부종, 빈뇨, 권태감, 두통, 성기능 장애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ACE 억제제와 ARB 혈압약이 있는데요. ACE 억제제는 안지오텐신 전환효소 억제제이고 ARB 안지오텐신 2 수용체 차단제는 우리 몸이 지닌 레닌 안지오텐신계를 정지시켜서 혈압을 내리는 약입니다. 레닌 안지오텐신계의 반응은 혈압을 상승시키는데 이는 본래 인체가 살아남기 위한 반응 기전입니다. ACE 억제제를 처음 투여하면 혈압이 현저히 떨어지면서 기립성 저혈압, 현기증이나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작용으로는 백혈구나 적혈구 등 혈액 성분의 장애, 칼륨의 증가로 인한 신장장애, 혈관 부종 등이 있습니다. 임신 초기에 투여하면 태아 발달에 문제를 일으키거나 낙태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들은 금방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지난 후에 나타나는 부작용이기 때문에 이것이 혈압약 때문에 생겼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혈압을 올라가게 한 근본 원인에 대해서는 그 어떤 처방도 없다는 것입니다. 혈압 수치만 낮출 생각으로 처방만 하고 오히려 근본 원인을 제거하려는 노력은 외면하기 때문에 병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건강지킴이 안선아였습니다.